안녕하세요. 모던골프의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골프의 이단아 시리즈에서 등골축 외회전도 했고 캐스팅, 등골축 코어 캐스팅, 팔클럽 외회전 이런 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shallow 손목 모양이 외회전되는데, 팔이 외회전되는데 이 손목 모양을 했을 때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닫혀지는지, 이 닫혀지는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골축도 외회전한다고 그러고 등골축도 캐스팅한다고 하고 팔과 클럽은 shallow 돼서 이렇게 떨어지는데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닫아지느냐, 거기에 대한 의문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설명이 이게 설득이 안 되면은 이 외회전을 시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걸 간단하게 알고 나면 간단한 거고 모르면 어렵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서 클럽 페이스가 닫아지는지, 이 닫아지는 shallow 상태에서, shallow 손목 상태에서 어떻게 클럽 페이스가 닫아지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shallow까지는 여기까지는 그냥 된다고 생각을 하고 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클럽 페이스를 닫을 방법은 팔 외회전이, 오른팔 외회전이 내회전으로 바뀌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내회전으로 바뀌는 수밖에 없습니다. 오른팔이 떨어져서 외회전에서 내회전. 그렇죠? 저는 이거를 5차원이라고 표현합니다. 클럽 페이스가 shallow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가 닫아질 수 있는 방법은 외회전에서 내회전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오른팔이 외회전에서 내회전. 우리는 이거를 조금 더 차원수를 높여서 여러분이 등골축 외회전을 하면서 등골축을 캐스팅을 할 줄 안다면은 이 등골축 캐스팅하는 힘으로 오른쪽에 놓고 이렇게 하면은 쉽게 등골축 캐스팅하는 힘으로 외회전, 내회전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러면 쉽게 클럽 페이스를 닫을 수 있고, 누가 볼을 지나가느냐? 팔과 클럽이 볼을 지나가게 해서 불안한 거를 굉장히 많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여기서부터 캐스팅돼서 올라가고 캐스팅돼서 가니까 누가 지나가느냐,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닫아지느냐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선 맞는 거는 여기서부터 캐스팅하는 거니까 맞는 거는 이미 끝난 거고, 여기서 가서 떨어져서 자 이렇게 동작을 해주면은 우리는 등골축 캐스팅을 이용해서 팔과 클럽이 오른팔이 외회전, 내회전 되는 걸로 클럽 face를 닫아주고 팔과 클럽이 볼을 지나가게끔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저는 5차원이라고 표현했고 지금부터는 7차원에 대한 표현입니다. 7차원은 팔과 클럽이 외회전, 내회전 되는 것이 아니라 팔과 클럽이 가만히 있고 외회전 상태가 있고 등골축의 외회전으로 인해서 캐스팅으로 인해서 팔과 클럽은 가만히 있고 코어의 shift turn과 코어의 counter force로 이렇게 닫혀집니다. 팔과 클럽에 이거는 그대로 있는 겁니다. 지금 외회전되고 있는 겁니다. 팔과 클럽 안 변하고 있습니다. 팔과 클럽의 변화는 없이 shift turn이 되어지는 겁니다. Shift turn과 코어 counter force, 전 시간에 설명드렸듯이 7차원은 shift turn과 코어 counter force에 의해서 몸이 움직여지는 겁니다. 코어가 움직여지는 거죠. 팔과 클럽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코어가 움직여지는 거죠. 이렇게. 등골축 외회전, 등골축 캐스팅으로 밖으로 탈골시키면은 이 탈골돼서 날아가는 원심력에 의해서 코어에서, 등골축 코어에서 shift turn과 코어 counter force가 동시에 일어나면서 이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상태로 떨어져도 이렇게 나는 가만히 있는데 등골축 외회전과 팔클럽 오른팔 외회전에 의해서 11시 낚아채는 동작에 의해서 여기가 돌아간다는 거죠. 코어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맞서서 club face control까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누가 지나가느냐? 여기를 코어가 지나간다는 겁니다. 팔과 클럽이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코어가 지나가서 왼팔은 항상 끝까지 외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돌지 않고 끝까지 외회전이고, 여기에서 비법을 하나 소개시켜 드린다면 이거는 아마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이게 square입니다. 오면은 이게 동일한 겁니다. 여기에서 이 위치만 내 몸이 움직인 거고 이건 동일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 어느 곳에서 떨어뜨려도 square입니다. 그러니까 고민 없이 동작을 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7차원의 누가 지나가느냐? 코어가 지나간다. 누가 공을 치느냐? 등골축 코어로 공을 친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거를 다시 말해서 body 스윙이라고 하는 겁니다. Body가 shift turn하고 body에서 counter force가 일어나고 body가 움직여지는 겁니다. 이것을 직접 내가 돌리는 것이 body turn이라는 body 스윙이고, 그것을 counter force로, 그것을 반작용으로, 나는 뒤로 돌리고 있는데 이 반작용으로 나는 반대로 돌고 있는데 반작용이 shift turn과 반작용이 counter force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만들어주는 방식으로 모던 골프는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던 골프는 뒤로 외회전을 시키는 겁니다. 외회전을 시켜서 외회전의 힘으로 이게 동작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른발이 뒤로 빠지는 겁니다. 이쪽으로 가게 되면 왼발이 빠지는 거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오른발이 빠지는 이유가 바로 그런 원리입니다. 그런 것으로 클럽 face를 닫을 줄 알아야, 닫는 원리를 알고 누가 지나가느냐 원리를 알아야 마음 놓고 11시 낚아채기, 등골축 외회전, 등골축 캐스팅 이를 마음 놓고 하고 밖으로 뻗는 동작, 탈골이라는 동작을 마음 놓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마음 놓고 해주면은 반작용으로 코어 shift turn과 코어 counter force가 동시에 일어나면서 나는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돌아간다는 거죠. 이렇게. 이것이 바로 shallow를 하면서 club face를 닫는 원리입니다. Shallow를 하면서 club face, 손목 모양이 이렇게 돼도 어떻게 되든 bow가 되든 bow unobvision이 되든 전혀 상관없이 맞아진다라는 거죠. 무조건 무조건 맞아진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모던 골프의 shallow 상태에서 club face를 닫는 원리, 오른팔 외회전 상태에서 club face를 닫는 원리입니다. 이거를 알아야 내가 마음 놓고 11시 낚아채기, 등골축 외회전, 등골축 캐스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오른팔 외회전, shallow 상태에서 club face가 닫아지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모던골프의 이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